미스트롯 2에서 4회, 왜 김다현의 눈물은 황승아가 눈물 것과 다른가? 장윤정이 기를 쓰고 김다현 막으려는 이유가. 전유진. 웃기네 인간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 이게 무슨 애들의 눈물쇼냐? 제발 나이 제한 좀 뒤라. 황승아 같은 9살짜리가 나와서 트로트에 대해 뭘 보여주겠는가? 징징 짜는 모습 짜증다. 부디 미스트롯 2가 암울한 우리 삶의 백신이 되어주길 바란다. 중학생 전유진과 초등학생 김다현이 아마토 마지막 무대까지 갈 것이다. 이 두 사람의 노래는 거의 흠잡을 곳이 없으며 그것은 누가 가르쳐준 것이 아니라 타고난 것이다. 팀 미션이란 이름으로 다른 멤버들과 함께 춤추거나 마디를 나눠 불렀지만 보석은 가만히 있어도 자갈 속에서 빛난다. 지난 7일 방송된 미스트롯 2에서는 본선 1차 팀 미션 경연이 펼쳐졌는데 이날 경연 무대를 마친 초등부 지원자 7명의 모습에 시청자들이 걱정과 우려를 쏟아내고 있는 것. 이들은 합격자 발표를 듣기 위해 무대 위에 올랐는데 결과 감당이 안 되는지 거의 모든 출연자들이 대성통곡을 했다. 첫 번째 합격자로 호명된 임서원 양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평평 눈물을 흘렸고 그 옆에 있던 9살 황승아 양도 언니 너무 잘했어라며 함께 울었다. 이후 모든 합격자가 호명될 때마다 무대는 눈물바다가 됐다. 심사위원 장윤정은 아이들 눈물에 착잡한 표정을 계속 지어 보였다. 또한 마지막 합격자 발표를 앞두고 초등부 지원자들은 디어 어떡해. 난 아닐 거야. 라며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급기야 막내 황승아 양은 나 열심히 했는데라며 무대 바닥에 엎드려 폭풍 오열했다. 우리 김다 이 양의 눈물에서 느껴야 할 것. 여기 계시는 우리 모두는 김다현 양의 배에 올라타 있다. 그리고 이 배는 일찍이 항구를 출발하여 바다 위에서 항해 중이다. 그 종착의 항구는 바로 우리 다현 양이 이루고자 하는 대중의 꽃이 되어 모두가 갈채를 보낼 때이다. 그런데 불과 6개월여 만에 우리는 어린 다현 양의 눈물을 오늘까지 세 번을 봤다.
어리고 어린 품 안에 갸느린 소녀가 어머니의 품을 그리워하며 그야말로 품 안의 자식으로서 어머니를 그리움의 눈물이었다. 둘째의 눈물은 미트 2 첫 노래 후 심사평가 때 혹독하고 혹독하리만큼 심사관들은 경연곡을 벗어난 평가와 질타가 이어졌지만 그 어디 자세 하나 흐트림 없이 말을 들었다. 그리고는 속으로 눈물을 흘리며 감내하였다. 마음이 찢어지고 가슴이 칼로 도려내어지는 그 아픔의 소리에서도 흐트러짐이 없는 그 모습에 보고 있을 부모와 형제는 피눈물을 흘렀을 것이고 이를 보는 우리 절식구들은 가슴을 쥐어짜질 것이다. 우리는 보았다. 마음고생해서 살얼음판을 걸었던 것의 결과 이어서 회한의 눈물이었을 것이다. 우리 다현양은 흐느껴 울지 않았다. 흐르는 눈물을 소리 없이 흘러내려 보냈고 정작 본인의 눈물은 머금은 채 동생들을 꼭 껴안았었고 심지어 눈물을 흘리는 동생의 눈가에 그 가느린 손으로 닦아주던 그 모습. 앞에서는 고통의 인내를 가졌지만 어제는 기쁨의 경솔함도 보이지 않았다. 다른 이들은 욕한다. 아이 같지 않다고. 그럼 아직 갈 길이 구만리 길인데 벌써 일희일비하여 경솔하여야 할까? 이 무서운 경쟁시대에서. 그리고는 되묻고 싶다. 이런 자식, 손주 보고 싶나고? 부러우냐? 다현양에 대한 나의 궁시렁 거림 물결표 언제나 함께 응원합니다. 우리 카페에 모이신 여러 팬님들 모두 다 함께 느끼시고 감동받고 흠모하고 다현양을 사랑하시는 분들이십니다. 개인적으로 다현양의 노래소리는 함께 느끼게 해주는 동질감, F발토, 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예술이 무엇입니까? 소리와 표현으로 인간들이 자유로운 영감을 일깨워 너와 나를 감동으로 하나로 연결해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김다현 양의 노래를 듣고 그러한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무너지고 다시 살아나고 모이고 다시 흩어지는 수연이 아침 이슬의 물방울 같은 물결표 다현 양의 노랫가락 속에는 그러한 매력이 숨어 있습니다. 수들숨 날숨 흐느낌 동작 하나하나가 예사로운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아버님으로부터 배워온 참교육지, 예, 포, 효 주식회사를 모두 갖춘 아름다운 소녀너라고 생각합니다. 이산 저산들을 누비면서 꽃과 나비와 바람의 향기를 따라다니면서 자연을 노래하고 세상을 배워온 참으로 순수한 소녀라고 봅니다. 사실 저는 트롯이라는 음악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물결표 낭만이 있는 추억의 노래나 감성적인 음악을 좋아했고 국악을 좋아했습니다. 트롯은 조금 난해하고 유치한 느낌이 들었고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즘 김다현 양의 노래를 듣고 또 다른 신기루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무심코 TV를 보다가 가느린 조그만 아이가 노래하는 걸 보게 되었고 물결표 갑자기 멍한 느낌을 받았고 이게 뭐지 저 어린아이가 뿜어내는 소리가 실로 저의 눈과 귀를 멈추게 하였고 물결표 조금 더 듣고 있을 즈음 이상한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내가 알고 있던 트롯이 이런 소리였나? 또 한 번 반문해보아도 도무지 나의 감정을 다스릴 수가 없었고 마치 오래전부터 품고 있던 알이 깨어나 부화되어 소리의 비밀이 풀리는 듯한 묘한 느낌이 들었고 나의 눈은 어느새 거실에 올려져 있는 오래전 등소를 바라보고 있었다. 맞았다 이거구나 물결표 국악과 트롯은 서로가 한 줄이었구나 한 줄기이고 한동농속이었다는 느낌이 저의 뇌리를 스쳤습니다. 트롯의 유래를 대충 요약해보면 오래전부터 옛선조들이 논밭에서 흥얼거리면서 구전으로 전하여온 타령과 흥이 대중적인 매체를 통하여 조금 더 자유롭고 편하게 함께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발전하고 대중문화로 이어져 온 것이라고 봅니다. 물결표. 오늘날 우리 민족은 홍과 한 판소리부터 민요와 함께 백성들의 국민문화로 자리를 잡으면서 통신 전달이 보편화되면서부터 우리 카페에는 다현 양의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 저의 나이 또래 40, 10, 50, 10, 60대가 많이 계실 것입니다. 다현 양을 좋아하는 그분들도 모두 다현 양하고 동질감을 느꼈을 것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그 어린 소녀가 반백년 이상을 살이오신 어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까 물결표. 분명 다현 양은 천재고 영재고 비상한 소녀임이 분명하다. 또한 끝없이 노력하는 소녀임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단연코 저의 견해는 훗날 우리 대중문화 예술에 크게 기여할 재목임이 분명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두서없는 저의 궁시렁거림을 끝까지 이뤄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응원하는 팬님들이 되시길 기원합니다.